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지방의원들과 당원들이 원내대표로 출마한 김두관 국회의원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들은 26일 경남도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당의 약세 지역인 비수도권의 김두관 후보가 원내대표에 당선돼야 총선 승리를 통한 전국 정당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이라는 당 내부 리스크까지 겹친 대표 출마 지지 호소문.
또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의 계속되는 야당 탄압에 맞서기 위해 민주당의 강한 원내대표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난 시도당 위원장 김두관 의원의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출마에 대한 전쟁의 위협까지 느끼는 실로 비상시국입니다.
민주당 원내대표 선거는 오는 28일 오전 10시 국회에서 의원총회 형식으로 열립니다.
후보가 원내대표에 당선되어야 영남 지역의
창원시의회 민주당 시의원단이 26일 장동화 창원산업진흥원장 임용과 관련해 홍남표 시장과 면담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단은 홍 시장이 임용장 수여 전 면담 무산에 대해서 송구하다는 입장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장 원장의 임용 논란과 관련해 이번 추천위원회에서 추천한 후보자를 동등한 입장에서 심사해 결정했다는 해명을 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민주당 시의원단은 앞으로 남은 창원문화재단 대표이사 후보자에 대한 철저한 검증에 나설 계획입니다.